하나, 둘, 하나. Low cut 빼주시겠습니다. Low cut 빼주세요.
그 한국 프로탁구 리그가 이제 개막이 곧 되는데요. 저희가 이제 스튜디오 T라고 명명을 했는데 이번 그 프로리그 하는데 아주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
하나, 둘.
이제 보통 대를 알리거나 좀 특징화 시키기 위해서 그 탁구대 하단 부분은 여러 가지 디자인이 독창적으로 많이 나옵니다.
그렇지.
기존에는 그 넓은 체육관에서 여러 대의 탁구대로 했다 그러면 이번엔 정말 한 대에 스튜디오 같이 꾸며져서 많은 보시는 분들이 집중을 하게 됐고 선수들도 집중을 해서 질 높은 경기를 할 수 있다는 거죠.